<clears throat> 아, 차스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어, 삼월 사일 오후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음, 자, 시장 어, 가볍게 좀 빠르게 어, 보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비트코인이 음, 요, 여기죠, 여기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. 자, 여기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었는데, 아, 일단 요 추세 맞고, 어, 떨어졌다. 아, 떨어졌다. 자, 이거 뭐 계속 말씀드렸던 얘기죠. 예, 올라와서 일 차, 이 차, 삼 차 찍고 내려와서 지지하면, 어, 올라가는 거고, 어, 요렇게, 요렇게 뭐 지지, 지지, 여기서 이제 좀 흔들겠죠. 시간적으로 며칠 소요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올라와서 돌파하면은 이제 여기 보러 가는 거죠. 어, 그리고 지지 못하면 한 번 더, 어, 내려올 수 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, 어, 비트코인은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리플. 리플도 <clears throat> 관점이 요거죠, 요거. 예. 일 차, 이 차, 삼 차 자리. 어, 삼 차 자리인데 살짝 힙손을 줬어요. 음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삼 차 자리에서는 비중 관리를 할 수 있다. 어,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. 다. 어, 하신 분이 계실 거고 못 하신 분이 계실 거고. 자, 근데 일단 요 추세까지도 내려왔어. 그죠? 예. 요 하락 추세도 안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다. 어, 어저께 방송인가? 어, 어저께 방송 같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 안에서, 어, 노는 건 괜찮은데, 그러면 요렇게 갈 수 있죠. 일단 내려왔어요. 그런데 여기를 깨고 여기까지 내려왔어. 그러면 여기 일단 이제 이 추세 돌파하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아, 그죠? 예, 확인을 해야 된다. 좀 시간을 끌지 않을까? 어, 그렇게 보여진다. 일단은 어, 그냥 뭐 우리 계속 존버 하시는 분들은, 어, 스타일이 존버니까 존버 하시면 되고, 트레이딩이라도 뭐 비중 뭐 십에서 몇 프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 안에서 하시는 분들은, 아, 이런 자리는 맥자리였잖아. 이거 다 알려드렸죠? 그죠? 예. 이게 한 뭐 그래도 이십 퍼센트 넘네. 한 뭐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삼십 퍼센트가 좀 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트레이딩 하면 되는 거야. 욕심을 좀만 부리고, 어, 어찌됐건 트레이딩을 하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뭐, 뭐 좋은 거지 뭐. 개수가 늘어났으니까. 음. 전량 트레이딩은 아니죠. 어, 한 뭐 <clears throat> 이십 퍼센트나, 어, 십 퍼센트나, 어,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 안에서 하신 분들은, 어, 또 뭐 이런 변동성이 <laughs> 기, 그 기회라니까. 어, 이런 게 지금 시장이 사실은 그 기회를 많이 주고 있어요. 지금. 어, 그냥 이제 묵묵히 존버하시는 분들은 그 해당 사항이 없지만, <clears throat> 어, 트레이딩을 조금씩이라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뭐 재미있게, 어, 이 시장을 현재 참여하고 있, 있다. 아, 이렇게 보여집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까지 이제 어떻게 가느냐, 아, 이게 이제 중요한, 어, 관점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음, 삼월 초. <clears throat> 한 며칠 정도는, 어, 좀 더, 어, 확인이 필요해 보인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저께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. 예. 갈 때는 있잖아. 우리 그 트하고, 응? 누구야 얘? 어, 리플 씨이오. 아, 브래드 갈링 <clears throat> 하고 손 잡았잖아. 그죠? 음. 어떻게 보면, 어, 이런 무빙은 당연한 거다. 어, 일단은 시작은 됐어요, 지금. 어, 그리고 주봉으로 한번 보면 <clears throat> 과거 차트를 한번 보시면, 음, 이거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거의 뭐 세뇌 교육을 시-, 시켜, 거의 뭐 세뇌 정도 될 것 같은데, 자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어. 어, 근데 저점을 깨버린다니까, 시작점을. 어, 이렇게 하면서 갑니다. 이렇게 <laughs> 하면서. 어? 또 올라가. 어, 또 깨. 이렇게 <clears throat> 흔들면서 갑니다. 흔들면서. 어, 그래서 일반적인 개인미 분들은, 어, 여기 타고 여기까지 빼. 어, 어? <laughs> 그리고 다시 올라가. 또 여기까지 또 내려와. 어, 이러, 이런다니까. 아, 이러면서 갑자기 그냥 갑자기가 이거 이 주 만에 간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것도. 응? 아 하다가 다시 내려와 그냥 다시. 어. 제가 그래서 어저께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, 음, 이 경각심을 좀, 하, 전해드렸는데, 음, 지금 구간은 어차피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니까 여기서 뭐 흔들던 뭐라던, 어, 뭐 괜찮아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나중에 여기서 그렇게 하면은 인생 갈 수 있습니다. 골로. 어, 이게 제가 <clears throat> 자꾸 추세를 긋고 그 보시라고 하는 게, 어, 그러니까 기준은 최소한의 기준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, 이 뜻입니다. 최소한의 기준. 자, 일단은 리플은 이제 이렇게, 어, 우리가 <clears throat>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던 뭐 요런, 요런 내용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어, 아니면 여기서 또 아까처럼, 어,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어, 아니면 올라왔다가 한 번 더, 그러니까 한번 반등 줬다가 한 번 더 찍고, 어, 막 이런, 이건 얘들한테 맡겨야죠. 어. <laughs> 자, 어, 그럴 수 있다. 어, 그리고 이러다가 갑자기 또 쫙 이렇게 또 갈 수도 있어요. 음, 우리의 상대는 트하고, 어, 그 브래드 갈링입니다. 어, 브래드 갈링하우스 알죠? 예전에 그 새로운 기술, 어, 화려한 전적을 갖고 있는, 어, 둘이 지금, 음, 얼마나 흔들겠어. 어, 그죠? 예. 자, 근데 일단은 시작은 된 거예요. 지금 이게 시작된 거야, <laughs> 지금. 어, 시작된 거니까 그 변동성이 <clears throat> 위아래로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, 어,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. 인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참여하시면 된다. 어, 뭐 여기는 지금 뭐 흔들기 구간으로 볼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이런 자리나 뭐 이런 자리나 뭐 이런 자리 오면, 어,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정해서 기계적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좋겠다. 음. <clears throat> 아시겠죠? 결국에는 뭐 최종 승자는 잘 파는 사람이, 어, 뭐 이거 다 흔들고 뭐 해도 잘 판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. 음. 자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, 아, 우리가, 아, 시바이누. 야, 시바이누도 뭐 더 쳐박았네. 어, 똑같은 흐름입니다. 어, 똑같은 흐름. <clears throat> 요렇게 되네, 요렇게. 어. 자, 거의 뭐 다 왔다고 보여지죠. 이제는 뭐 며칠 좀 이렇게 패턴 만들고, 어, 그 다음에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스텔라. <clears throat> 어, 스텔라도 뭐 동일한 흐름이네요. 음. 자, 그 다음에, 어, 코인스토어에 있는, 어, 에이아이브이페이. 어, 얘도 뭐 여기까지 올라오고, 어, 다시, 어, 비트가 내려오면서 내리꼽았다. 예, 여기를 지금 지켜주고 있죠. 예, 여기 이 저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죠, 여기. 여기를 올라와야 된다. 어, 일단은 위에 매물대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, 괜찮아요. 어, 올라오고 눌리고, 어, 여기서 뭐 이런 이제 좀 비비다가 다시 올라와 주고, 여기를 일단은 터치하고, 어, 여기를 일단 터치해야 돼 다시. 그래서 이 위에서 놀아야지 우리가 접근이 가능하다. 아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음, 그 다음에 아, 이게 뭐냐. 아, 파이코인. 아, 우리 파이코인 맞죠? 잠시만요. 음. <clears throat> 파이코인. 음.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중이네. <clears throat> 자, 파이코인은 여기 지금, 어, 지지하는 모습이 확인돼야 된다. 어, 지금 파이코인을 보면은 아직, 어, 하락 추세를 벗어난 건 아니다. 단기 하락 추세는 벗어났고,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와 줘야 돼요. 어, 그게 아니면 요 추세까지 또 열릴 수 있다. 아, 요렇게 <clears throat> 음, 바라보시는 게, 어, 현재로서는 맞아 보입니다. 그리고 요 상승 추세는 이탈을 한 거죠. 그죠? 음. 자, 아, 뭐 이 정도 뭐 더 볼 게 없어요. 어, <laughs> 현재 파이코인은 횡보 중이니까. 어. 이게 이제 일 차니까 나중에 얘가 또 좀 올라오더라도, 어, 기계적으로 또 이 차가 나올 거고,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확인이 돼야죠. 어, 그 전까지는 <clears throat> 음, 뭐 그냥, 어, 지켜보는 게 맞지 않나? 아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예. 자, 그리고, 음, 자, 요거는 이제 광고입니다. 어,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, 음, 비트코인 투자 전략 강의 월 오만 원. 이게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이, 어, 듣는 겁니다. 어, 관심 있으신 분들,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는 거예요. 공부하시는 분들. 뭐 매수 사세요, 파세요, 뭐 이런 리딩 아닙니다. 예. 그냥 여러분이 기준을 갖고, 어, 가질 수 있게, 어, 그냥 제가 삐약삐약 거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, 음, 아, 여기는 뭐 거래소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좀 요거 타고 들어가시면, 어, 수수료 할인이 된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네이버에서 코인마켓 프라이스를 치시면, 아, 이렇게 뭐, 어, 종목에 대한, 어, 컨텐츠 리뷰들이 이렇게 있으니까, 어, 뉴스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들은 아직 이게 뭐 딱 끝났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워요. 어, 아시겠죠? 음, 흔들림이 더 좀 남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더 살짝 더 빼고 뭐 이럴 수도 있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럴 수 있어요. 어찌됐건 삼 차 자리였다고. 어, 삼 차 자리. 어. 음. 근데 이거 <clears throat> 리플도 그래요. 음. 지금 이 추세 딱 왔는데도 있잖아. 이, 이 봉만 보면은 못 판다니까. 뚫고 갈 줄 알고. 아, 다 그래. 뭐, 뭐 누군 안 그래. 저도 그러고 다 그래요. 근데 기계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기계적으로. 아, 여기서 한번 한 십 퍼센트? 아, 이십 퍼센트? 어, 그 이상은, 어, 아닙니다. 왜냐면 자연스러운, 어, 현상이 여기까지도 빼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아까 보셨죠? 음. 근데 기계적으로 하셔라. 기계적으로. 음. 여기는 괜찮은데 저 위에서는, 어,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. 나중에. 음. 왜냐하면 상대가, <laughs> 상대가 트럼프하고 브래드 갈링이라는 거 <laughs> 잊지 마시고, 어, 아주 그 개미 물리고 터는데, 어, 도 같은 인간들이니까. 음. <laughs> 아, 주의해야 돼. 그죠? 예, 주의 안 하면 안 되지. 어. 주의를 안 하면 큰일 나죠. 어. 아직 살짝 남았네. 이렇게 또 털 수 있습니다. 다. 아. 이러다가 여기서 뭐 들어 올릴 수도 있고, 아니면 한 번 더 뺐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. 아, 얘들 맴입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이런, <laughs> 이런, 그냥 올렸다가 그냥, 어, 야, 이 새끼, 어, 보통 새끼 아니야. 이거, 이거. 이게 주봉상 이랬거든요. 아, 이거를 잊으시면 안 된다. 아, 여기서, 어, 가는구나 했는데 시작점 아래로도 깨버려. 와, 그리고 다시 올라가. 다시 여기 다시 내려와. 어, 요 짓을 몇 번을 하죠. 그죠? 에휴, 그냥 버리자. 또 올라가. 여기서 기대를 안 하지 이제 사람들이. 그죠? 기대 안 하고 여기까지도. 아, 여기 저항 맞겠네 이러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칠백 원에서 얼마야 이거. 어.
어, 이천오백 원까지 어, 그냥 쏘고, 어, 그 다음에 그냥, 그러니까 잘 대응하셔야 된다. 아, <laughs> 그러니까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된다. 기준을. 나중에 올라갈 때 와, 막 이러다가 막 박수치고 막, 막, 응? 들뜨고 이랬다가 그냥 기분 좋았다가 끝나. 예. 기분 좋았다가 끝나, <laughs> 끝난다니까요. 기분 좋았다가 어, 끝납니다. 어. 하... 그런, 음, 전적이 있다, 얘가. 어, 그리고 이제 죽여버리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음. 똑같죠, 뭐. 이거 맨날 올렸다가 다 빼고 올렸다 다 빼고. 어? 어. 자, 어, 어저께까지는 아주 좋았는데, 어, 아무튼 어, 그렇게 어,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음. 네 시간 차트를 보면 어, 좀 더 이제 나오, 한 번 더 나오겠네. 나오려고 폼 잡고 있네요. 어, 요 추세인데. 음. 자, 이 하락 추세 돌파하고 여기서 가파르게 해서 터지고 매물대 저항을 막고, 어, 아니야, 요 중심에서 이렇게 비볐으면은 한 번 더 칠 수 있었는데, 어, 그냥 여기죠. 중요 자리가 이거죠, 이거. 어, 이거를 이탈을 하면서 훅 일 대 일로 음, 현재 떨어진 상태입니다. 어, 그런 상태다. 한 며칠 이제 뭐 이렇게 급락을 했으니까, 어, 또 뭐 지 마음대로 또 이럴 수 있어요. 예. <laughs> 그럴 수 있어 또. 음, 근데 기술적으로는 어, 떨어졌으니까 좀 이제 지지하는 모습이 좀 이제 확인이 돼야 되겠죠. 예. 여기를 이제 지지해 주는지, 어, 이 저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. 어, 이 저점만 이탈 안 하면 돼요. 어, 요거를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다. 아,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음, 오늘 구독자분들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멤버십 회원분들은 금요일날, 음, 금요일날, 어, 그 좀 디테일하게, 어, 어저께 그 방송에 이어서, 어, 관점을 그대로, 어, 진행해 드릴게요. 음, 시작한 거예요. 시작. 아, 아시겠죠? 예. 그렇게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어, 시작을 한 거야. 어. 자, 어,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나가실 때 처음 <laughs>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하고, 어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